아.
나중에 인피 한 번도 안 나왔어. 와.
저도 한 번도 안 뽑혔어. 개빡침.
<laughs>
걸렸어요.
어, 까만 어디 갔어? 까만 어디 갔어? 아이고. 걸렸다. 그니까요. 뭐야, 왜, 왜, 까만 애 어디 갔어요?
물론
안 보이는데?
어.
지금 위에
어, 왔다, 여기. 아, 일로 와, 왜.
장벽, 장벽.
장벽.
아이고. 초기화될 때 지금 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초기화됐으니까. 가운데 보일 거예요.
가운데로 온다고요?
초기 장벽 올라왔으니까 찍을
네. 없는데요? 네.
지 이상하네.
곧 번개 와요.
아, 왜, 왜 없어?
하나라도 걸고 그냥 패시죠. 지금 극딜기 올리셨으니까.
어.
걸어주세요.
걸, 걸게요? 걸, 걸었어요?
아.
아이고 이거 참
이제 해드렸어요.
참사다. 참사다 이거.
엠피 없어서 극딜을 못 쓰는데 망했네.
아, 쉣.
이거 큰일, 큰, 큰, 큰일 났네 이거.
어, 근데 이거 좀 개박이긴 했는데, 이번에?
이거 그냥 빼세요. 딜 포기하시고. 아이고. 네.
우리?
괜찮아요. 괜찮아요.
해도 한 번만 주세요.
드렸어요.
음.
아, 프레이 꺼졌어요.
프레이 좀 늦게 키셨죠?
어, 네.
번개.
아이고.
이거 왼쪽으로 빼세요. 왼쪽으로 빼세요.
네, 간주.
쭉, 쭉 빼세요.
예.
끝까지. 아이고. 참사.
어.
저거 어그로 안 끌리게. 더 안 죽으면 거기, 거기 계세요 이제.
벽.
극딜 프레이가 얼마나 남았죠? 지금?
프레이 일, 아, 일 분 삼십 초 정도예요.
프레이 없이 넘겨야 될 것 같은데. 나가신 분 계신데 이거. 거기 가만히 계세요. 벽에 딱 붙어 계시면 어그로 안 끌릴 거예요.
감자 더 와요.
아이고 씨.
삼 분 뒤에 다 보셨죠? 탐사다 이거. 아이고.
아이고, 큰일 났다.
어, 큰일 났다.
왼쪽으로 빼세요. 쭉. 쭉 빼세요. 쭉쭉쭉쭉쭉. 제 어그로 다 안 끌려.
다 빨렸는데.
아유.
아이고.
어, 오늘 좀 나가린 것 같은데요. 이럴 때는 왼쪽에 있어야 돼요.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.
제 안
예 슬슬 바인드 걸어야 돼. 어쩔 수 없어요 이거.
그냥 걸고 패는 패고 그냥 의지 쓰면서 또
바인 던질까요?
겹치면 그냥 걸어 걸고 그냥 패야 될 것 같아요.
프레이 십오 초요.
해야 돼요.
네, 그러면은 걸고.
어 어쩔 수 없어요. 이제 벽 다 와서.
준비하시고 이거는.
아,
아이고.
아이고.
너무
뭐,
큰일 났네.
끌었다.
네. 이, 이, 이런 적은 또 처음이라. 어떻게, 어, 저, 어떻게 저 하나, 그냥, 그냥 하나 걸고 패요?
지금 이제 겹칠 지금 이제 겹칠 거예요 이제.
이제 걸어야 돼요.
초기화라. 지금 걸 수 있으면 걸어야 될 듯.
네. 그,
도발압 던져요?
일단,
아니, 그 깜바 쓰고 그냥 때려보죠.
아우, 씨.
이거는
아, 아, 안 오는데, 흰 놈이 안 오는데?
아, 아,
왔다.
아이고.
아.
걸어죠 지금.
걸게요, 걸, 아, 네, 걸었는데, 저 이- 이동했어요.
걸, 걸, 네, 걸어. 아이고. 팔 초.
저 가, 저 가운데 있어요.
팔, 육 초까지, 육 초까지. 근데 이거는 그냥 넘겨야 돼. 이제 더 시간 끌면은 안 돼서.
프레이 친구 없었어요.
무적이에요 지금.
의지 남으신 분 그냥 의지 쓰면서 최대한 때려주세요.
소리 감자. 아.
그냥 지금은 더 패야 돼요. 계속.
네, 이거 평, 평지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?
네. 최대한 때려주세요.
아유.
비숍 가운데 있어요. 와, 좋겠다.
아, 지금 bind 각인데. 아.
아이고.
아, 너무 속상하다.
아이고.
이거, 이거 제가 못한 건가요, 근데 이거?
<laughs>
일단 이거는 누가 못했다기보단
그냥 운이 지랄 맞은 거예요, 이런 건?
오십사 분 삼십 초 입장. 일단 눈 뜰 때까지 계속 때려주세요. 프레이 있으니까.
오른쪽 fountain이요. 프레이 없는데요?
그냥 때려주세요. 눈 뜰 때까지는 프리 딜 타이밍이라. 녹스 조심.
슬슬 이제.
던졌고 초 정도 이제 슬슬 사선 대비할게요.
네.
네.
이십팔 초쯤에 올 거예요.
이십팔 초 사선.
가운데에요. 권능.
네. 네.
아, 됐다.
헬.
삼십 초요.
놓고
음. 파운틴 오른쪽에 있어요.
입장시간
어, 그래도 극딜 넣으면 이피 바로 넘어가긴 하겠다.
근데 제가 극딜이 따로 돌리는 거라 넘어갈지 모르겠네요.
아이고 엑셀도 안 맞는다. 아이고.
오른쪽에 그, 그 파운틴 있어요. 이거 드세요.
사선 오십, 사선 이십삼 초. 가운데 위치 잡아주세요.
왼쪽이에요.
왼쪽이요.
안녕 왼쪽.
이게 다 돌았는데 한번 넣을까요?
이거 끝나고 그냥 바로 해서 넘겨보세요.
네.
바로 딜 넘어가겠다.
프레이 킬까요?
아니, 키지 마세요.
마세요.
넘어간 것 같아요.
네.
어 넘어가면 아.
넘기죠.
넘겨봅시다.
네 넘기죠. 네.
오케이, 나이스.
슬로우 바로 걸어주시고요.
네.
십일 분 십오 초.
사 사선 바로.
안 돼.
감사선 이십 초 정도 남았어요.
아픈 거.
조금만 더 당겨봅시다. 십 초 전.
어.
오 초 밀렸다.
아우.
십 초.
약간 생겼고요.
구 분.
해도 쿨마다 돌리고 있어요. 프레이 언제 킬까요?
아직이에요.
다음 아직 조금 많이 남았어요.
네, 그 말씀해 주신
소리 감자.
네. 권능 십 초, 아니 사선 십 초 정도 남았을 거예요. 이거 사선 보고. 아이고, 죄송.
위로.
어? 오른쪽 위에 발판 있어요.
셀이 안 맞아서 아이고 힘들네.
이것도 좀 빼야 되는 거예요?
아니 지금 여기 위치 잡을게요.
아, 사선이요.
블링크 할 준비.
오 분 오십오 초. 다음 사선 사십구 분 십오 초 정도.
음.
극딜 다 도셨으면 지금 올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얘기를 너무 듣긴.
저는 다음 권능 때 극딜이에요.
아.
다음 권능? 네, 확인. 지금 자리 딱 잡을게요.
어.
아픈 거.
저 저주 좀 뺄게요.
어.
슬슬 사선 올 거예요. 지금 왼쪽에 발판 한 번만 체크해 주세요.
발판 한 거 있어요, 왼쪽에.
아픈 거.
지금 오른쪽 발판 안 생기면 권능 대비할게요.
아이고 권능.
무적.